안녕하십니까. 고것이 알고싶당께 사회를 맡은 사회자 손대현입니다. 며칠 전 꽃다운 이십 살의 한 나이에 세상을 떠난 김민경 양의 사건, 다들 알고 계시나요? 오늘 저희 방송에서는 그녀의 안타까운 죽음에 대한 진실을 파헤쳐보려고 합니다. 김민경 양과 김규나 양은 고삼 때 체대 입시 준비학원에서 만나 둘도 없는 친구 사이였습니다. 그러던 중 친구 김규나 양의 권유로 전자담배를 피우게 된 민경 양. 그 후에 이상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아니, 애가 폐가 갑자기 너무 아프다길래 저도 놀랐죠. 처음에는 그냥 별거 아닐 거라 생각했는데.
그렇게 김민경 양은 급격하게 안 좋아진 폐건강으로 준비하던 체대 입시에도 차질이 생겼습니다. 저희는 자세한 이야기를 듣고자 친구 김규나 양을 찾아갔습니다.
저도 이게 민경이가 입시 스트레스를 너무 받아 하길래 한번 권유한 것뿐인데 얘가 계속 피워보더니 계속 원하더라고요.
그러면 이 전자담배 구입처를 좀 알 수 있을까요?
아, 그 사실 그냥 싼 가격에 구입하고자 아, 이러면 안 되는데 그냥 인터넷에서 알게 된 사람한테 샀어요.
저희는 김규나 양의 제보로 공장을 수소문해 찾아갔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우리는 그곳에서 놀라운 광경을 목격하게 되었습니다.
누구 계신가요?
네, 무슨 일이시죠?
잠시만요. 저희 그 피비에스 고것이 알고 싶단께에서 나왔는데 협조 좀 부탁드릴게요.
아니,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여기 들어오시면 안 돼요.
내부는 온갖 약품들로 정돈되지 않은 모습이었고 화학물질로 전자담배를 제조 중인 현장을 목격했습니다. 확인 결과 이곳에서 제조되는 담배는 무려 다섯 배나 높은 니코틴 함유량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것들은 다 무엇이죠?
아, 싼 값에 많이 팔고자 독성 물질을 썼고, 아, 죄송합니다. 할 말이 없습니다.
현법상 개인 제작의 수제담배는 불법입니다. 불법 제조업체들의 엄격한 단속이 더욱더 필요한 시점이 아닌가 싶습니다. 개인의 욕심으로 안타깝게 세상을 떠난 김민경 양을 애도하며 이상 고것이 알고싶당께 악마의 전자담배 편을 마치겠습니다.